나 그쪽 발전기 돌리고 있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서커스.
섞었어. 오케이, 달려가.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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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바로 거기, 거기.
누가 뛰어내렸다.
오케이. 알랄라리요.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빨리.
루인 있어, 루인 있어.
룬 있어, 룬 있어?
어, 실력갱 가자.
어, 가자, 가자.
어, 해그다, 해그.
해그.
2층 올라감.
어?
어? 어허. 2층에 루인인가?
모르겠어. 2층으로
그런 것 같은데?
분명히 짝집 쪽일 거야, 짝집 쪽.
저쪽 앞 루인인 것 같은데?
바로 뛰어갔어.
잠깐만. 일단 돌리고. 하나 돌리면 더 이득이니까.
오케이.
나이스!
실패.
실패.
나이스, 나이스.
파멸이 있어.
<laughs> 뭐지?
우리 다 말했는데.
오케이, 성공.
오케이, 맞아. 나도 성공.
아, 누구야?
아, 홍누나, 갑자기 껴들어.
괜찮아, 괜찮아.
해그 이거 그림 그리다 끝나겠는데? 온다, 온다, 온다.
이제 진짜 온다.
아하, 아, 왜 안 와? 아, 이쪽에 있네, 루인. 바로 앞에 있네.
아, 진심?
여기 있었네.
쟤 늦겠는데? 누구다?
야, 일로 오면 안 되지. 이거 호프나? 일단 만지는 중. 아, 해그 이거 못하네.
제발 파멸이어라.
제발, 이거 호프일 수도 있어요.
오케이.
뿡. 어, 왔다, 왔다. 아, 루인이다, 이거.
나 파멸, 파멸.
루인.
발전기까지 바로 돌리기.
아, 기절.
나 발전기 치러올 줄 알았다, 저거.
발전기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사커킥! 도발하다가 멀리 갈게요.
오케이.
핑이 안 좋았구나. 술판다 술장수, 밥판다 밥장수,
토템 다 부셔야 되나? <coughs>
또,
고기 잡는 변호사.
루인 있으니까 다 부실게, 이거.
아, 루인 터뜨렸긴 했는데 없을 것 같아.
하지마 따라와.
네.
뭐야? 와, 짝집으로 왔어, 텔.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나한테 오는데? 나 딴 데 간다.
여기도,
얼얼얼이요.
여기 토템, 우리가 깐 건 3개. 그럼 저거까지 4개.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하나 남았다, 토템. 저 2층에 있나 보다.
귀천이 따로 있나.
나 2층 발전기 돌리러 가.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네. 나 이,
2층 이벤트 발전기.
고기 잡는 변호사.
오케이.
얼얼얼이요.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유미님,
네?
가지가지.
아이템 뭐예요?
귀천이 따로 있나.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그게 더 좋죠.
아니에요.
아, 이게 더 좋아? 아, 나 자일이 없어.
오케이.
천태만상 인간 세상 어그로 풀리고요.
나갈 때 줄까요?
2층으로 갔어. 2층.
아,
치료하고 갈게요. 치료하다가 가면 돼.
응.
딱지 판자 썼어요.
나 거기 판자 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판자가 주변에 안 보여.
아, 그거 써도 되는 판자라서 괜찮아.
아, 이거 눕는다.
나이스 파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다시 판자 깰 때까지 해야 되겠다.
나이스. 아, 그럼 이거 발전기 돌리고 있어. 되겠다. 발전기 어딨냐? 이쪽인데?
하나 다 돌아가요.
일단 대기할게요, 일단. 일단 대기. 오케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아이고.
거기 있어. 아주, 아주 좋아. 아, 보레시여가지고 좀 빨리 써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아,
너무 좋잖아.
나이스.
당당당당당당당.
또롱또롱똥똥똥똥똥. 판자가 이렇게 떴네. 네, 저한테 오죠? 이건 어떻게 하냐면요, 여기서
발전기 하나밖에 안 남았네.
니민이 맞겠는데? 영영 죽겠지, 영영 죽겠지.
발전기 돌리던 거 있음?
아, 저기 서커스,
니민이 어그로, 니민이 어그로.
서커스 뒤편.
아, 어그로 풀림, 어그로 풀림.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어그로 풀어주고 니민님한테 간다. 그대로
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
계속 빤스, 계속 빤스런.
응, 프린터.
<laughs> 응, 프린트.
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낭.
오케이. <laughs> 어그로 좋아, 어그로 좋아.
낭낭낭낭낭낭낭.
나한테 오네.
납치.
비천이 따로 있나. 앞만 보고 달려서 사커킥. 사커킥.
이거 서커스 디 이벤트 발전기 하나 있네.
오케이, 그거 돌림, 그거 돌림.
네.
아, 지금 흑 누나도 돌리고 있다.
같이.
흑 누나 돌리고 있다. 야, 이거 돌리고 있어. 눈빵하고 올게. 아, 쟤 뻥튀기 잘하는데?
내가 흑누나 때문에 걸렸어. 흑누나가 사커킥 해가지고.
아이고.
저도 가고 있음.
여기 맵 잘 안 떴는데. 오케이. 오케이, 판다 썼고. 아.
지금 15. 말 있다, 말.
안 오네. 돌려야겠다.
딴 데 가는데? 서커스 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모르나 이거?
서커스 반대로 가네?
뭐지?
우리 팀이야?
어, 그거 나야. 팽미.
지금 50.
어, 지금 50. 야, 흑누나 어디 갔음?
나오거라.
어, 여기 왔음. 일로 와.
와.
지금 70,
좋아, 좋아.
80, 90,
반증이 빨라요.
이렇게 내가 짝집 뒤 출구 대기할게.
91.
80, 92, 93, 94, 95, 96.
짝집 안에도 있네.
온다.
대성공 맞추면 돼. 오케이, 돌아감.
네.
나이스. 자, 거기.
홀리 쉣.
그 언덕 쪽 출구란다. 언덕 쪽 출구. 짝집 출구 반대.
오케이.
응.
가자, 가자. 같이 가자, 생존자야. 해그가 나가고 싶대요. 아, 그림 그리고 있네.
퇴근.
짝집 뒤에 운념.
안 되지.
오케이.
에이, 던파기 안 되지. 짝집으로 감, 짝집으로 감.
쳐, 쳐, 쳐,
샷! 문 열러 간다.
쳐,
샷!
우리 이거 토템 다 깎겠지?
아, 천태만상 너 노래 완전 좋은데?
쳐. 응, 프린터.
천태만상. <laughs> 프린트.
까마, 까마.
인간 세상. 이렇게 열렸습니다.
제 굳었음. 까마.
갑니다. 가. 왜, 대기 중, 대기 중?
왜, 오라고.
오라, 오라.
집에 들어와. 쳐다보지 말고.
오라, 오라. <laughs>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오라.
춤춰야지. 오케이. 저 흑 누나는 왜 안 나가고 또.
해가 미안하다. 어쩔 수가 없었어. 해그 형님한테 보레시 주고 갈까? 해그 형님한테. 예, 보레시.
제 흑 누나가 지붕?
안돼, 안 되지, 안 되지.
아, 뭔 생각하고 있을까?
할머니 우러러보고 있어. <laughs>
<laughs>
할머니 오래 사세요. 오래오래 사세요.
아, 웃겨.
협력행동 개꿀이다.
아, 살인마가 누구길래? 살인마가 니코? 일본애다, 일본애.
니코니코니?
니코니코니? 니코네. 니코네. 아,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laughs>
어, 치료 최대, 협력행동 최대다. 나가야지. <laughs> 오, 5만원.
길막도 하네.
오, 초래시 또 나왔네.
어어어어. 어, 무서워. 너만 보인단 말이야.
아우, 아우.